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 여러분. 잘 지내시고 계시죠? 오늘은 제가 저희 고모를 위해서 아침 식사를 준비했어요. 어제 음, 라이브 찍고 직원들이랑 회식하고 뭐 회의하고 거의 열두 시 다 돼서 왔거든요. 아직 자고 있어요.
언니가 해준 밥을 맛있게 먹고요. 커피 한 잔 마시려고요. 어, 린넨은 참 여유롭고 집에서도 편하게 입고 구김이 가면 가는 대로 입는 옷인데, 키가 아담하신 분들은 과연 이 린넨 옷이 사이즈가 있는 것도 있지만 저, 어, 사이즈가 없는 옷이 많아요. 린넨은요, 그냥 사사오에서 칠칠팔팔까지 입을 수 있는데, 오늘 언니를 린넨 옷을 입어보니까 어머, 저는 생각보다 어, 이게 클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전혀 아니네요, 언니.
어, 그냥 이거는 큰 대로 왜 멋스럽지.
어, 그러니.
이게 탁 붙을 순 없잖아.
그래서 저는 이거가 원래 블라우스예요. 근데 블라우스인데, 어, 잠잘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린넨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속바지 많이 있죠? 그냥 이렇게 잠잘 때 입고 난 다음에 띵동, 어머, 손님이 오셨네?
음,
그럴 때 이런 앞치마 언니.
그렇지.
앞치마 이렇게 그냥 두르면 자, 변, 변화가 됐죠. 아까 제가 그냥 어, 이렇게 블라우스 하나만 입었다가 앞치마 하나 둘렀는데 느낌이 또 달라지는 것처럼.
맞아.
린넨 원피스는 집에서 이렇게 그냥 파자마로 입었다가 위에다가 손님이 아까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갈아입으면 또 다른 분위기가 연출되잖아요. 언니하고 저하고 사실상 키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저희 언니가 백오십삼, 제가 백육십칠 이러기 때문에 키 차이가 되게 많이 나고, 덩발도 칠칠사사예요, 언니는. 그래서 저는 린넨 원피스를 못 입을까 생각을 했었어, 언니.
음,
근데 어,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어, 이거는 길어도 상관이 없어요.
맞아요. 긴 게 더 예쁘지요.
어, 어, 긴 게 더 예뻐요.
맞아.
근데 이제 사람들이 어, 이게 너무 길어요.
응.
저도 지금 발목까지 지금 입었잖아요. 요렇게 저도 이렇게 길고 그냥 린넨 원피스, 린넨 앞치마 원피스예요.
음.
집에서 앞치마로 활용하셔도 되고, 요거 입고 린넨 롱코트 하나 입으셔도 되고, 언니도 마찬가지예요. 요거는 앞치마로 입으셔도 되고 뒤에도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티만 바꿔 입어도 되죠. 그래서 린넨은 어떤 옷과 어우러지는 조화로움이에요. 그냥 편하게 입으셔도 되고. 언니 어때? 이 옷 처음 입어봤지?
어, 나 근데 입고 싶긴 했는데 엄두가 안 나죠.
엄두가 안 났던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바꾸라는 게, 어, 키가 작으면, 우리 언니 키가 백오십삼 센티미터예요.
음.
전혀 어때? 괜찮죠?
어, 네.
뚱뚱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뚱뚱하던 뭐 통통하던 빼빼하던 덩치가 크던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입고 싶은 옷 입으세요. 고정관념만 깨시면 키가 작으신 분들도 너무너무 편하게 입을 수가 있죠.
어, 예쁠 것 같아.
린넨을 입으니까
오늘 어, 이거 처음 입고 아침에 왔다 갔다 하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어, 기분이, 기분이 좋지.
내가 새로운 옷을 입잖아, 또.
어, 새로운 옷을. 그래서 키가 아담하시다고 해서 린넨 원피스 길다 생각하지 마세요. 길면 긴 대로 입고, 그게 저는 린넨 옷을 볼 때 인생이 보이는 것 같아요. 크면 큰 대로, 크면 크면은 이거를 탓하지 말고, 이 옷이 아우 크다 나한테 안 맞아 탓하지 말고 자기한테 맞춰 입으면 되는 거예요. 그 옷을 자기가 만들어서 요리해서 입는 거예요. 자, 이 원피스는 굉장히 큰 거예요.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러면은 어, 사이즈가 키가 좀 작거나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어우 이런 거 너무 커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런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린넨은 이게 크면 큰 대로 그거를 자기가 만져줘서 소화를 시켜놔야 돼요. 이건 레이스가 되고 잠옷으로 입으셔도 되고 집에서 편하게 실내복으로 입으셔도 되고, 요럴 때 또 아까 입었던 속옷, 그 속치마를 갖다가 또 껴입는 거예요. 그럼 얘 그대로 입었죠? 이렇게 입고 다니고 모자 같은 거 하나 포인트로 딱 주고 쓰셔도 괜찮죠. 뒷모습을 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아까 입었던, 제가 입었던 앞치마 린넨 원피스예요. 어, 이 린넨의 특징은 굉장히 여성스럽죠. 여성스럽고, 자, 뒤에도 이렇게 크시기 때문에 그냥 줄이면 돼요. 보통의 사람들이 어 이거 너무 커요 이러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큰 게 아니라 크면 큰 대로 이렇게 입으시면 되는 거죠. 사실은 린넨이나 이런 큰 사이즈는 작으신 분들이 입을 때 더 예뻐요. 그 느낌을 더 살릴 수가 있으니까. 자, 요거는 어, 앞치마 하나 입었고 또 속치마 하나 입었고 또 속에 있는 속치마를 입었어요. 그런데 이 옷들을 다 활용할 수 있는 게 린넨의 특징이에요. 어때? 언니 한번 뒤에 한번 돌아봐 줄래?
어,
어, 이쁘죠? 본인이 내가 이 옷을 크다고 생각하지 않고 나한테 좋은 옷이야, 내가 이 옷이 이뻐하고 소화시킬 때 이 옷이 린넨의 그 여유스러운 맛이 나타나는 것이지, 어, 난 이거 커서 못 입어 그러면 절대 입으시면 안 돼요.
음.
본인의 생각을 바꾸시면 되고요. 자, 이 원피스도 아마 제가 입었던 거 보여드렸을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이렇게 사이즈가 가면 어, 두 명 들어가게 생겼죠. 언니 같은 사람들 두 명 들어가지만 부드럽고 편하고, 그리고 또 여기 복숭아뼈까지 내려와서 그냥 긴 롱치마예요.
내가 고모 유튜브를 찍으면서 옷을 마음껏 입잖아.
음, 음, 어,
특히 그리고 내가 평소에 입지 못했던 옷들을 많이 입잖아.
어, 어, 어,
특히 이런 것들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있고 도전한다는 그런 의식도 있고 새로운 옷을 입으려면 너무 걱정스럽잖아.
어, 어. 너무 힘들었지.
힘들고.
어, 어.
근데 이렇게 입어보면서 또 요거만 입을 것 같아.
그리고 일단 몸에 어머 이렇게 가벼워 옷이?
그럼 옷이 가벼워. 이렇게 변화하면서 새로운 옷을 접하는 것은 도전이에요. 옷이라고 하는 것은 도전이야. 이것도 사이즈가 다 이렇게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옷은 만지는 거라고 했죠. 본인이 사이즈가 작으면 이렇게 쪼물쪼물 해가지고 옆에 꽉 줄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뒷라인도 쪼물쪼물쪼물쪼물 만져주면 뒷라인도 이렇게. 또 속치마 입었고 원피스 입었고 앞치마 입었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기장감이 여기까지 내려와요. 만일에 이 속치마가 긴다 하면은 고무줄이기 때문에 올려서 한 단 접으시면 돼요. 소매 기장이 길으면은 노란 고무줄이나 검정 고무줄 활용해서 그냥 가운데다 집어넣어가지고 살짝 올려서 이런 식으로. 모든 브라우스도 마찬가지예요. 브라우스가 길거나 소매단이 길으시면 특히 브라우스 같은 경우는 고무줄 꼭 활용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기가 길이 조정을 하시면 돼요. 키가 작다, 키가 크시다 하실 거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식으로든 간에 입고 싶은 옷을 자기 걸로 만드시는 게, 그래서 옷은 도전이고 옷은 자신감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어, 린넨 플레어 스커트예요. 지난번에 저도 입었던 옷인데 어, 크다라고, 고무줄이었기 때문에 크다라는 생각, 길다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고무줄.
거기다가 또 하나 입으시고 그냥 요거 하나 두르셔더라도 좀 멋스럽죠. 모자 같은 거 하나 쓰면 되고. 오, 좋은데? 너무 길다 하면 여기 앞부분에 갖다가 살짝 이렇게 올려서 수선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 정도로 수선을 해서 입으시면 되는 거고, 요런 식의 연출도 한번 입어보시고요.
음, 어때요?
음, 너무 좋아요.
커피 한 잔 마세요.
네. <laughs> 근데 어, 제가 제일 처음에 이 린넨 옷을 가져와서 언니를 입히고 싶었어요. 그치 언니?
그치?
어, 그랬는데 언니가 나는 못 입어 이러더라고요. 입어보고 싶은데 어, 나는 클 거야 클 거야 했는데 내가 오늘 언니가 이제 이 옷을 사랑하게 된 거예요. 계속 언니가 저랑 영상을 찍으면서 언니가 입어보지 못한 새로운 옷에 도전을 하니까 아, 옷이 이런 멋이 있었구나라고 하면서 자기의 생각이 변화가 된 거예요. 아, 나도 저 옷을 입어볼 수 있구나라고 생각이 변화하니까 오늘 모든 옷을 다 소화시켰어요.
그러게요. 나도 깜짝 놀랐어. 내가 이렇게 잘 어울려, 어울릴지 몰랐어요.
언니도 놀랬죠. 어, 어. 그래서 옷은 자신감이에요. 저희 나이 들어가면서 어, 갱년기도 오시고 자신감도 없어지고 그래요.
맞아. 음,
그런데 옷에 대한 도전, 가장 자기를 꾸밀 수 있는 게 먼저 옷이에요. 근데 옷을 자기가 기존에 가졌던 생각으로 바꾸게 되면 그건 우리가 가장 새로운 것의 일 차 도전인 거예요.
그렇지. 가장 가까운 거니까.
가장 가까운, 그건 쉽게 할 수 있잖아요.
응, 맞아.
도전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다른 거를 도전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음,
옷은 그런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짠! <laughs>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집에 있는 낡은 옷들 위에다가 앞치마 원피스 하나만 덧대보세요. 그러면 그 옷은 여러분을 정말 변화시켜주세요. 옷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여러분을 훨씬 멋지게 가꿔줄 수 있답니다. 언니, 오늘 어땠어?
어, 음, good이야.
굿이야?
<laughs>
<laughs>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어, 그리고 저희의 이야기가 공감이 되신다면요. 어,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야기 옷장에 오신 여러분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고모가 제가 이제 이렇게 음식을 해주면 너무 맛있게 잘 먹어요. 엄청 잘 먹고 뭐든지 잘 먹는데 중요한 건 제가 예전에 고모 집에 가면 우리 고모는 정말 아낌없이 주는 나무예요.
음. 음. 음.
그렇게 제가 별명을 붙였어요. 왜냐하면 뭐든지 어 저거 괜찮, 괜찮고 예쁘다 고모 그러면 언니 가져가. 무조건 그냥 다 yes예요. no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잘 먹네 그래도 아침에.
나 원래 언니가 해주면 다 먹잖아.
그러니까 너무 잘 먹어서 이쁜 거야.
음. 참 저희들 둘이 똑같이 매니큐어 발랐어요.
음.
<laughs> 네일 했어요.
응.
좋죠? 어, 어, 공주같이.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어, 너무 예쁜 것 같아.
<laughs> 기분 좋아, 언니? 아, 진짜?
자, 준비 시작.
진짜? <laughs> 뒤로 걸으시나? 뒤로. 감사합니다. 잘했네.
됐네요.
어.
<laughs> 한 번으로 끝났네.
<laughs> 어.